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이알시 박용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백칠십삼 번 지문 보겠습니다. 나대지에 먼저 나대지에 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이후에 건물이 신축됐다 하더라도 그 신축 건물은 경매 넘어가더라도 건물분에 대해서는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어, 건물분에 대해서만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고 토지분에 대해서는 최우선 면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는 법정지상권도 인정이 되지 않죠. 이런 경우에는 토지 매각대금에 대해서는 최우선 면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대지의 환가대금, 예, 대지, 토지의 환가대금에 대해서는 우선 면제를 받을 수 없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묵시적 갱신되면 주택은 이 년, 상가는 일 년이 되겠죠. 최단기 존속기간, 농지는 원칙 오 년, 예외, 아, 원칙 삼 년, 예외 다년생 식물 재배지는 오 년이 되겠죠. 묵시적 갱신 상가 같은 경우 시험에 묵시적 갱신은 십 년 범위 내에서만 법정갱신 인정된다 하면 X죠. 백 년도 가능합니다. 주인도 세입자도 아무 말이 없으면 계속 장사할 수 있는 거죠. 백칠십육 번 보증금의 정액 청구 제한은 임대차 계약의 존속기간 중 당사자 일방이 약정한 차임 등의 증감을 청구하는 때에 한하여 적용되고 계약기간이 종료된 후 재계약하거나 또는 임대차 계약 종료 전이라도 당사자 합의로 차임 등이 정액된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계약기간 끝나고 다시 계약을 할 때에는 많이 올려도 됩니다. 시세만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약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되는 경우에도 최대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죠. 계약갱신 요구는 물론 일 회에 한하여 행사할 수 있습니다. 백칠십육 번 지문입니다. 경매에서 임차인이 우선 면제를 받을 주택가액이란 낙찰대금에다가 입찰보증금에 대한 배당기일까지의 이자, 몰수된 매수보증금 등을 포함한 금액에서 집행비용을 공제한 실제 배당할 금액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습니다. 최우선 면제의 경우에는. 다음은 백칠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원칙적으로 법인은 보호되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법인의 경우에도 중소기업은 적용이 되죠. 대기업은 적용이 안 되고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법인도 보호됩니다. 그러나 보증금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 일정 금액이 서울에서는 구억, 과밀억제권역 육억 구천, 광역시 오억 사천, 기타 지역 삼억 칠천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적용되는 것도 있죠. 백칠십팔 번 지문입니다. 확정일자를 받기 위해서는 주택 입주, 주택에 입주하거나 주민등록을 마쳐야 하는 것은 아니다. 예, 그렇습니다. 등기소, 등기과, 공정인 사무소에 가면 전입신고 했는지 묻지도 않습니다. 전입신고 안 해도 확정일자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전세 대출을 받으려면은 전입신고하기 전에 먼저 확정일자 받은 임대차 계약서가 금융기관에 제출을 해야만 금융기관에서 주인 통장으로 전세대금, 대, 전세자금 대출금을 입금시켜 주죠. 자, 다음은 백칠십구 번입니다. 주택임대차로서 우선면제권을 취득한 것처럼 외관을 만들었을 뿐 실제 주택을 거주용으로 사용수익할 목적을 갖지 아니한 계약은 이 법이 정하는 우선면제를 부여할 수 없다. 예, 통정의 표시에 의해서 무효죠. 쉽게 말하면 가짜 임차인입니다. 제 우선면제를 받으려고 전입신고만 해놓은 경우 등이 되겠죠. 백팔십 번 지문입니다. 우선면제권을 갖춘 주택임차인이라도 배당요구 종기까지 배당요구해야 됩니다. 확정일자 임차인, 소액임차인 다 배당요구해야 됩니다. 다만 등기된 임차권, 임차권 등기명령에 의해서 등기가 되어 있던, 설정 등기가 되어 있던 등기되어 있으면 배당요구 안 해도 됩니다. 백팔십일 번 지문입니다. 자진신고한 날부터 과거 일 년 이내에 자진신고를 하여 삼 회 이상 과태료, 삼 회 이상이죠. 과태료의 감경 또는 면제를 받은 경우 이제 다시 자진신고를 하더라도 감경 면제하지 않습니다. 일 년에 네 번이나 자진신고하면 완전 상습범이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 백팔십일 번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